안녕하세요. 기업탐방 중심의 독립리서치 아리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에 한국경제TV 출발증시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지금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체크포인트 세 가지씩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미처 다 설명을 못 해드린 부분들, 그리고 추가로 좀 말씀드릴 부분들을 이번 영상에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LG에너지솔루션하고 일본의 자동차 업체인 혼다가 합작 법인을 설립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회사명은 각사의 앞 글자 이름을 따서 LH배터리 컴퍼니라고 회사명을 짓고 공식 설립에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지분 구조는 LG에너지솔루션이 51%, 혼다가 대략 한 49%의 지분을 보유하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배터리 기업 그리고 일본의 완성차 업체 간의 합작법인 첫 번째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장을 보니까 2024년도 연말 완공을 지어서 25년도에 첫 배터리를 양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지금 미국 쪽에 공장을 이제 짓는 이제 그런 기업들을 잘 보시면은 대부분 2025년도에 대량 양산 들어가거나 또는 26년도 그 시점부터 양산에 들어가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미국 쪽에 전기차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질 수 있는 그런 시기들, 이런 거하고 맞물려서 공장 설립 계획들이 좀 잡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런 뉴스들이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혼다하고 지금 합작법인 설립을 하는데요. 일본의 도요타와 합작법인을 설립하지 말라는 법도 없고요. 지금 현대차, 다른 독일의 업체들, 여러 기업들하고 이제 합작법인을 설립하는 이슈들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고 큰 시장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공장을 짓거나 합작법인을 설립한다는 이야기들이 들릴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투자가 되는 금액은 44억 달러 정도입니다. 40기가와트 정도 배터리 양산해서 순수 전기차 기준으로 약 한 50만 대 정도를 양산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배터리 규모라고 합니다. 기존의 혼다가 자동차 판매 이런 대수를 좀 고려해 보시면은 이거보다 더 많은 배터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생산 라인은 더 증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LG 에너지 솔루션을 비롯한 국내 배터리 3사 이렇게 입장에서 볼 때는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지만 제가 볼 때는 일단 기술력이 가장 많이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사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업체들을 제외하고서는 지금 많은 완성차 업체들하고 대부분 거래하는 게 국내 배터리 3사이고요. 우리나라 배터리 3사를 이제 추격하는 업체들이 있죠. 일본의 소니나 무라타, 그리고 중국 쪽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적으로는 이를 기업들하고 경쟁이 이제 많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개인적으로 볼 때는 우리나라 업체들이 상당히 지금 앞서 나가고 있고, 그리고 생산 캐파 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저는 훨씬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기업 가치가 조금 조금씩 더 올라가는 그런 시나리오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까? 지금 배터리 업체들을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 그리고 2차전지 소재 업체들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는 장기적으로 계속 롱, 그러니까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쭉 더 간다라고 보는 거고요. 오늘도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 2022년도 전세계 자동차 판매 대수 중에 10대 중에 한 대 정도가 전기차가 판매된 거죠. 그래서 이게 나중엔 다 전기차로 바뀌거나 또는 친환경차로 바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겨우 시장 침투율을 볼 때는 10대 중에 한 대 정도 비율이니까 대략 한 10% 정도의 침투율을 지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 규모는 훨씬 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서 앞으로 여러분들 기사를 보실 때 작년에 전기차 판매 보니까 10대 전체 판매 중에서 5대가 전기차였다, 이렇게 이제 점점 많아지면은 그때는 어느 정도 시장이 성숙기로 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꾸준히 뭔가 성장에 대한 부분들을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 이런 의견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비아트론이라고 하는 기업이 그 FCBGA라고 하는 고부가 패키지 반도체 기판이 있습니다. Flip chip ball grid array라고 불리는 이 FCBGA와 관련된 반도체 기판을 만드는 업체에게 후공정 핵심 장비를 공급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장비 이름은 진공 auto laminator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 장비가 꾸준히 지금 개발이 완료되었다, 지금 고객사와 협의 중이다, 이런 기사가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장비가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점이 중요해 보입니다. 납품 규모가 초도 물량이라 소량에 좀 불과한데 이 FCBGA를 투자하는 국내 기업들이 있습니다. 삼성전기, LG이노텍, 대덕전자, 심텍 이런 기업들이 지난 21년, 22년도 지금 꾸준히 투자를 해오고 있고요. 향후 한 몇 년간은 투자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쪽에도 많은 장비나 소재 수요가 좀 필요해지고 있는데, 우선 국내 업체가 첫 번째로 지금 장비를 납품한 그런 사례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매우 중요한 이벤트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LG 이노텍의 대표이사가 올해 그 신년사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FCBGA를 올해 성장 목표 중 하나로 삼겠다라고 발표했는데, LG 이노텍이 지금 기존에 잘하고 있는 카메라 모듈, 그리고 새롭게 지금 하고 있는 전장 사업, 특히 전장 쪽에서 FCBGA가 차량용 반도체 쪽으로 나갈 가능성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당연히 LG그룹사와 협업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기업은 애플 쪽이 되겠죠. 네, 그 애플카 이슈. 그래서 아마 애플 쪽을 대응하기 위한 투자가 선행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LG이노텍의 대표이사가 올해 신년사에서 FCBGA를 꽤나 키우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LG이노텍이 그동안에는 상대적으로 삼성전기나 여기에 비해서는 FCBGA의 투자 금액이 너무 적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투자 규모를 좀 더 늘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또 생각이 돼요. 그러다 보니 기존의 비아트론이 LG 이제 그룹사와 또 협력적 관계가 좀 많습니다. 삼성하고도 거래를 하지만 LG 쪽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만약에라도 LG 이노텍이 투자가 많이 이루어진다 그럴 경우에 동사의 장비를 쓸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 진공 auto laminator 장비가 또 왜 중요하냐면, 이게 일본의 니꼬 머티리얼즈라고 하는 기업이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장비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FCBGA 관련돼서는 글로벌적으로 일본의 이비덴이나 대만의 업체들이 좀 앞서 나오고 있고, 국내 업체들이 급격히 지금 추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시장이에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장비단에서도 국산화가 많이 이루어지면은 국내 업체들 입장에서는 일본 장비를 쓰는 것보다는 국산 장비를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해집니다. 원가 단이든 또는 기술적 측면에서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니꼬 머티리얼즈 장비를 국내 장비 업체들이 좀 대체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비아트론이 어느 업체로 공급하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국내 업체에 공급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쪽 섹터도 좀 여러분들이 올해 유심히 관찰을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시간의 특징주입니다. 우선은 그 리더스 기술투자가 장중에 금요일이죠. 5.17% 정도 올랐다가 시간에서 10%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이 회사는 벤처 캐피탈 VC 업체인데요. 지금 연초부터 바닥에서 주가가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공시 나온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1월 13일 공시가 나왔는데 최대 주주가 변경된다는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그래서 기존에 AT세미콘이 최대 주주였는데 카나리아 바이오엠으로 변경이 된다라는 공시가 나왔는데, 지금 이 회사도 솔직히 좀 그렇고 이 회사도 저는 솔직히 약간 물음표를 두고 있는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최대 주주가 바뀌긴 하는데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 회사가 나쁜 게 아니고 위에 오너가 바뀌거나 회사의 주인이 바뀌면은 살짝 회사가 좀 이상해진다든지 뭐 자꾸 악용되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회사도 그렇지만 이 두 개 회사들도 전 좀 주의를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반드시 드립니다. 자, 두 번째 특징주는 보성파워텍 그리고 우리기술인데요. 대표적으로 시장에서 원전 관련주라고 알려져 있는 기업들입니다. 이미 뭐 주말간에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UAE, 아랍에미레이트를 방문을 했죠. 14일부터 17일까지 방문을 하는데 여기에서 지금 몇 가지 사업적으로 나온 내용들이 있고 이미 뭐 순방단에서 명단이 뜬 기업들도 있죠. 참석한다는 기업들. 그래서 그 기업들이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았고 원전 협력 아무래도 이런 거 기대감이 나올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시간에서 올랐는데 일단 오늘 개장 초반에도 좀 오르는 모습은 나왔는데 옛날만큼 뭔가 강하진 않죠. 여러분들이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원전 쪽에서 기대치는 나오고 뭔가 결과물들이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데 막상 수주까지 이어지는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주가가 생각보다 강하게 반응이 나오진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기대치는 별로 없는데 자꾸 이야기 나오는 게 어디냐면은 수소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업적인 트렌드 변화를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예전에 지금 네옴시티, 사우디도 잘 보시면 수소 관련된 것들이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이번에 아랍에미레이트, 카타르, 그러니까 중동 지역, 그러니까 석유를 파는 업체들이 지금 미래지향적으로 수소 쪽에 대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게 에너지가 변화되는 것들 이들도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원전 당장 물론 중요하죠. 이들 업체들 입장에서 볼 땐, 그래서 이들 나라 입장에서 볼 때는 매우 중요한데 장기적으로 볼 때는 수소에 굉장히 많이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오히려 예상과는 좀 기대치가 없었는데 두산퓨얼셀, S퓨얼셀, 범한퓨얼셀 같은 수소 연료 전지와 관련된 기업들 주가가 생각보다는 강하게 갑니다. 그러니까 요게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의 트렌드를 잘 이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의 특징주는 나인테크라고 하는 기업인데요. 2차 전지 장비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 1월 9일에 이미 LG에너지솔루션 향으로 장비 공급 계약이 나왔어요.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혼다하고 합작법인 설립한다라는 이야기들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 쪽으로 장비를 납품하는 업체들이 시간외에서 좀 움직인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나인테크가 대표적으로 7.54% 올랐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주는 세코닉스라고 하는 기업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랜만에 말씀드린 종목이고요. 목표 주가는 10,000원인데 올해 지금 전망을 보니까 실적이 turnaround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2년 전부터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된 이후에 지금 현재 흑자 유지되고 있는데 실적에 약간의 변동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또 확실히 실적이 좋아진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과거에는 그 모바일 카메라 쪽이 좋아진다는 이야기 많았는데 이제 모바일 카메라 이쪽은 사실은 크게 시장에서 기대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기대하는 거는 전장 쪽입니다. 매출 비중을 보니까 이미 전장에 대한 비중이 훨씬 더 많아지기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세코닉스를 볼 때는 전장 사업에서 매출 비중이 얼마나 증가가 되고 이익이 좀 나오는지 요거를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그 연간 실적으로 보니까 영업이익이 한 180억 정도 전망이 되는데 시총이 지금 많이 떨어져서 790억이에요. 그래서 이 회사가 올해 영업이익을 한 180억 벌어들인다. 그럼 대략 계산해봐도 PER 기준으로 볼 때 한 6배에서 한 5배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동사가 상당히 올해 좀 주가가 저점에서 강하게 올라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1월 16일 방송에서 못 다한 이야기 여기서 좀 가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본방 시청도 부탁드리겠고요. 저희의 유튜브도 꾸준하게 좀 봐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